위턱과 아래턱이 잘 맞물리지 않아서 말하고 먹는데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부정교합 환자입니다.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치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교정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이가 못 났으니까 웃는데 좀 눈치도 보이고.
어렸을 때부터 이제 턱이 자꾸 나옴으로써 이제 가끔씩 이제 턱을 가릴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밖으로 잘 안 나갈 때도 있고 해가지고.
부정교합은 단순히 외관상 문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로 이어집니다. 부정교합으로 인해 여러 가지 불편을 겪고 있는 20대 여성입니다.
음식을 씹을 때 앞니로 이렇게 잘라 먹는 게 좀 많이 불편했어요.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있을 때는 괜찮은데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이랑 처음 본 사람들이랑 있으면 더 낯가리게 되고 말도 잘 안 하게 되고.
검사 결과 아래턱이 정상보다 1cm 이상 돌출된 주걱턱으로 심한 부정교합 환자입니다. 이렇게 주걱턱이나 무턱 또는 얼굴이 비대칭한 경우에는 윗니와 아랫니가 서로 맞물리지 않게 되는데요. 이것이 치아와 잇몸병은 물론 심각한 발음장애나 소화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치아가 상당히 덧니가 심한 경우라든지 또는 턱이 많이 큰 경우에는 심미적으로 일단 많이 보기 싫겠죠. 그리고 기능적으로 치아와 관련된 것들은 아무래도 저작 기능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위아래 이 치아가 잘 맞물리지 않는 경우에는 씹어 먹는데 그런 저작 기능 장애가 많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런데 부정교합 교정은 치료기간이 길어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지역 간의 연계를 통한 치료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.
교정치료 기간 중 부득이하게 이사, 취업, 결혼 등으로 서울로 거주지를 이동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. 이때 교정치료 중이라면 교정치료를 받기 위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야 하는 수고로움이 발생합니다. 이러한 불편을 덜고자 서울 부산 간 연결 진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부정교합 때문에 소화불량에 늘 시달렸다는 20대 부산 여성입니다. 6개월 전 교정치료를 시작했지만 서울로 학교를 옮기게 되면서 고민이 많아졌습니다.
서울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은데 교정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원을 해야 되는데 모니터를 통해서 이렇게 치료를 똑같이 부산에서 받는 것처럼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부정교합은 일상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이 여성은 음식을 한쪽으로만 씹거나 팔로 턱을 괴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딱딱한 음식을 자동적으로 피하게 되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양치에 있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치실도 사용을 꼼꼼히 하는 편이고 조금 더 잘못된 습관을 올바르게 조금 고쳐 나가려고.
특히 어렸을 때 손가락을 빠는 습관이 있거나 축농증과 비염을 앓고 있다면 부정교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방치하지 말아야 합니다.